하나 낼게요. 이게 제가 500원 주고 제가 편의점에서 산 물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저도 지금 비정규센터 하다 보니까 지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최영희 동지한테 10,000원에 팔려고 합니다. 제가 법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이걸 10,000원에 산 최영희 동지 IQ는 8원하고 <laughs> 나중에 얘기하고 10,000원에 판다. 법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걸린다? 안 걸린다? 최영희 바보다? <laughs> 아, 예. 정답은 안 걸립니다. 왜? 이거는 뭐 파는 사람 마음이니까. 그런데 이거를 제가 500원 주고 샀는데, 쇠물에 치면 쇠물, 새 건데, 이거를 500원 주고 샀는데, 아, 이거 보니까 이분이 정말 정말 목이 말라 보여. 그래서 제가 그냥 50원에 팔았어요. 그러면 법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마시고
아니, 안 마시면 새 거.
새 거를 걸릴 것 같아요.
네, 50원에. 걸려요? 왜요?
아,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자주도 걸릴 것 같아요. 저는.
50원에 하는 걸?
네, 파는 거.
아니, 10,000원에 팔아도 안 걸리는데?
그거는 저거를 인정을 하는 거고, 그 자유총의 자유 인정하는 거고, 그 가격 파괴라든가 모든 거를 하기 때문에 걸리지 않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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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생각에는 안 걸립니다. 이거를 제가 50원에 주고 판다고 했는데, 그럴까 하는데 갑자기 제가 딱 해서 이거 파세요, 사세요. 딱. 순간적으로 제가 바꿔. 0.5초 사이. 그러면 이분이 화딱지 나잖아요. 그럼 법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안 걸리나요? 여기 똑똑하신 분 많네. 이거를, 이 물을 제가 판다고 하는 거를 법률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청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래 삼아 하는 것을 승낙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청약과 승낙이 딱 이루어지면 뭐가 생긴다? 네? 거래? 거래? 매매? <laughs> 정확히는 계약이 생깁니다. 계약. 계약의 효과로 매매가 생기는 거고 계약의 효과로 뭐 거래가 생기고 하는 거죠. 정확히는 거래죠. 계약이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을 제가 10,000원에 팔든 50원에 팔든 그거는 파는 사람 자유예요. 이것을 제가 이분에게 드리든 팔든 이분에게 팔든 이것도 파는 사람 마음이에요. 이걸 뭐라고 하냐? 계약 자유의 원칙이라고 불러요. 자, 여러분 뭐 다 아실 거예요. 프랑스 혁명 혹시 아시나요? 프랑스 혁명이 언제 생겼죠? 프랑스 혁명. <laughs> 네? 17세기 말, 17세기. 이때 생긴 게, 요 프랑스 혁명이긴 하지만, 이 프랑스 혁명 때 뭐 봉건왕조를 막 무너뜨리고 뭐 이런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때 정말 중요하게 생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근대 민법이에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왕이, 야, 네가 어디 감히 이걸 허락받아야 돼. 니게 어딨어. 다 내 거지. 응? 막 이랬단 말이죠. 아시잖아요. 다 왕, 봉건주. 그런데 이 근대 민법이 딱 생기면서, 근대 민법이 생기면서 이제 이걸 마음대로 못하게 된 거예요. 왕이 마음대로 한 게 아니라 누가 마음대로 한다? 이것을 가진 사람. 가진 사람. 그래서 그 법이에요. 근대 민법이라는 게. 그래서 이 근대 민법은 크게 세 가지를 틀로 해요. 첫째, 소유권 절대 원칙. 왜? 아니, 예전에는 가진 사람이 아니라 왕이 마음대로 했다니까요. 그죠? 아니, 짐이고 왕이다, 뭐야, 짐이고 국가다라고 했던 그런 시대인데, 소유권 절대 원칙. 그 다음에 과실, 책임 원칙. 그때는 역모를 꾀면 어때요? 3족, 9족을 멸하잖아요. 어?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누가 하나가 재수없게 우리 문중에 딱 끼면 다 멸했단 말이에요. 멸. 근데 이것을 금하게 한 거예요. 또 하나, 계약 자유의 원칙이다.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또 이 계약 자유 원칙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계약 내용 자유 원칙. 둘째, 형식 자유 원칙. 셋째, 당사자 자유 원칙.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걸 제가 10,000원에 팔든 50원에 팔든 100원에 팔든 내가 그냥 먹고 죽든 이거는 제 마음이에요. 외형 자유. 형식, 여러분 슈퍼 많이 가시죠? 좀 더우니까 뭐 음료수 사 드시고 뭐 커피 많이 사 드시고 하잖아요. 이것 때 나는 그거 쓰면서 계약서 한번 써봤다. 계약서 쓰시나요? 계약서도 안 쓰세요? 계약인데? 여러분 계약할 때는 다 계약서 쓰시잖아요, 원래. 안 쓰셨어요? 어떻게 해요? 그동안 계약은 다 없었던 거네? 맞나요? 네. 아닙니다. 그래도 여기서 팁 하나. 구두 계약은 서면 계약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다만 구두 계약은 입증의 문제가 있어요. 어? 구두 계약은 그 계약의 존재함을 주장한 사람이 입증을 해야 돼. 야, 우리 이렇게 계약했잖아. 말로 했지만. 그래서 항상 저는 요즘 많이 쓰는 게 요 핸드폰. 핸드폰으로 몰래 녹음하고 몰래 영상 찍어라. 그러니까 나중에. 당사자 말씀드렸죠? 이걸 제가 누구한테 팔아도 상관없다고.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얼마 지났어요. 이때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부르주아. 유산계급이라고 하죠. 솔직히 뭐 소유권을 절대로 원칙을 주장하고 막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그래도 가진 놈이, 예? 뭐가 있는 놈이 주장할 거 아니에요, 뭐가. 예? 그러니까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봉건왕조를 막 제한하고 막 했단 말이야. 이걸 근거로 무너졌다고. 딱 무너지고 나서 뭐가 생겼냐? 여러분도 많이 아실 거예요. 산업혁명이 옵니다. 산업혁명이 오다 보니까 이때 부르주아들이 봉건 왕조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권리. 이거, 어? 약자들의 권리였단 말이에요. 이게 약자들의 자신들을 보호하려는 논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딱 오니까, 산업혁명이 딱 오니까 어떻게 돼요? 누가 있어요, 이제? 청산천하 유아독존이 돼버렸잖아요, 이제. 내 위에 아무것도 없어. 요 계약 자유의 원칙을 근거로 해서 이제 약자들을 착취하기 시작했다. 응? 예전에는 이런 걸 절대로 왕조가 권력이 가진 자가 왕좌에 있는 자가 이것을 터치하지 못하도록 스스로 야, 왜 자꾸 건드려? 내 거를 왜 자꾸 건드려? 어? 왜 있잖아요. 왜 집안 막내가 왜 형들한테 왜 내 거야? 막 왜 건드려? 막 싸우잖아. 그때 눌렸다면 이제는 달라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이제는 약자들 착취하는 논리가 바뀐다. 그래서 산업혁명 때 이래요. 막 15세 아동이 하루에 12시간, 13시간 일하면서 빵 두 덩이를 가져갔다. 뭐 이런 기록도 있어요. 먹고 살려고. 아동 노동 착취가 심했다고 해요. 그래서 얼마나 심했냐면, 예전에는 뭐 기숙사에 살 때는 뭐 침대 시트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줄 것. 뭐 이런 법도 생겼어요. 최초의 노동법에는. 얼마나 지저분하게 살았으면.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돼? 수정할 필요가 생겨졌다. 이거예요. 이 수정할 필요가 생김에 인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여러분이 오늘 배우려고 하는 노동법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노동법으로 먹고 사는 노무사고, 가끔 보면 저를 빨갱이라고 막 불러요. 전 정말 서운해요. 정말, 정말 철저한 자본주의잖아요. 자본주의. 자본주의 완성을 전 목표로 하고 평생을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자, 자본주의도 어떻게 만들어지냐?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이제 요게 수정됩니다. 제가 이 배가 그냥 제가 많이 먹어서 나온 배가 아니에요. 못 먹어서 나온 배예요. 못 먹어서. 그래서 제가 이 파주 비정규센터에 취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딱 취직을 하는데, 저 이재희 소장이, 아, 저놈은 자식은 돈, 뭐야, 응? 일도 못하게 생겼어. 그래서 시간당 1,000원을 준대요. 될까요, 안 될까요? 이때는 가능하죠. 이때는 가능합니다. 지금은 안 돼요? 고맙습니다. <laughs> 안 된대요? 아? 네. 지금은 최저임금 얼마예요? 5천? 네. 5천 이러면 옛날 사람이야. <laughs> 5천 아마 안 돼요. 6천, 6천. 6030. 6030. 자, 보세요. 이제는, 이때는 내가 이걸 10,000원에 팔든, 50원에 팔든 그 계약 내용은 자유였다고요. 하지만, 이젠 바뀌었죠. 이때는 사람이, 하루 일상이 빵 두 덩어리 했으면 지금은 안 된다고 지금 법에서 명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물론, 모르겠어. 자, 어쨌든 간에, 예. 논외고. 어쨌든 시간당 최저임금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형식. 나는 지금 있는 회사, 아니면 과거에 들어갔던 회사에서 근로계약서를 써서 내가 교부받았다 하시는 분. 근로계약서. 내가 갖고 있다. 내가 갖고 있다. 나는 쓰긴 했지만 받은 적은 없다. 아예 안 썼다.
그 다음은 묻지 않겠습니다. 근로계약서는 교부를 해야 돼요. 작성해서 교부를 해야 돼요. 예전에는 그랬어요. 예전에는 청구하면 교부해야 한다. 근데 이것도 바꿨어요. 금방. 청구 없이도 교부해야 돼요. 이거는. 교부 안 하면 사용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제가 예전에 작년 그 가을쯤에 그 아르바이트 하던 청소년을 법률 대리한 적이 있어요. 얼마 되지 않았어요. 5만 원. 5만 원 사건인데 저는 원래 안 합니다. 이런 거. 저를 그렇게 너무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안 하는데, 이 잘하는 새싹에 대해서 이기는 경험을 심어주고 싶어서 제가 일부러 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했는데, 무료로 해야지 뭐 5만 원 갖고 제가 뭘 받겠어요? 네. 했는데, 아, 이 학생 당차더라고요. 임금 체불은 그냥 넘어가는데, 요 근로계약서 미작성을 했더라고요. 자기는 처벌시키고 싶다고. 고등학생이. 그래서 감독관이 정말? 정말? <laughs> 하겠다고요. 너무 처벌됐어요? 형사처벌됐어. 전과자 됐어, 이 사람. 벌금형 떨어지지만 이건 전과자가 됩니다, 이거. 네? 전과 일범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서면 근로계약서를 안 썼다고 해서 그 계약이 무효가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 계약서를 안 받아서 안 받고 한 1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임금 체불 냈는데 그러면 그 1년 동안 받은 임금을 다 못 받는 거예요. 왜? 근로계약이 무효니까. 이게 얼마나 웃겨. 그래서 쓰지 않더라도 계약은 유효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사업주는 처벌된다. 네, 사업주 처벌돼요. 그러면 안 넘어가네, 이거? 당사자. 이때는 제가 이거를 이분에게 팔아도 저분한테 팔고, 제 마음이에요. 파는 사람 마음. 근데 제가 제 아들이 있어요. 아들의 녀석이 우리 집에 워낙 어려우니까 제가 일찍 조기교육 시킨다고 해서 아들의 근로계약서를 제가 써요. 될까요? 안 될까요? 참고로 일반 민법에서는 미성년자의 계약은 친권자 혹은 후견인의 취소 혹은 무효 사유가 됩니다. 예? 그래서 항상 뭐 그런 거 중요 계약할 때는 항상 뭐 이 후견인이나 친권자를 데려오게 하잖아요. 그 의사를 확인하라고. 자, 그래서 또 미성년자의 계약은 친권자 또는 후견인이 대신할 수 있어요. 자, 근로계약을 제가, 부모인 제가 대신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미성년자면요?
네?
미성년자.
미성년자. 네. 있다? 없다? 자, 있다? 없다? 있다고 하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요.
아니, 미성년자하고 같이 있을 때.
큰일 나신 분들이야. 네?
같이 있을 때.
내가 계약해서 너 일 시키니까.
근로계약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딴 사람이 한 근로계약은 뭐예요? 노예계약이지, 노예계약. 큰일 날 짓들이야. 절대로 대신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그래서 임금 청구에 대한 소송은 미성년자가 독자적으로 할 수 있어요. 아시죠? 어쨌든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이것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 어떻게, 응? 아, 이 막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왜 안 넘어가지? 왜 안 넘어가? 아, 잠깐만. 아, 야. 아, 이게 2 아니에요? 2? 2 같은데? 1 없어요? 1? 이게 두 번째 같은데?
첫 번째 거 아니에요.
이게 세컨이고 하나 더 없어요? 예, 잠깐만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PPT가 다음 게 띄어져 있어서. 이건가? 이게 아닌데.
대리님 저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 오른팔 꺾쇠 같은 것도 다 걸렸는데 힘이 들었어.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규범에 있어서 근로계약을 좀 보죠. 네, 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제가 파주 비증센터에 취직을 했어요. 파주 비증센터에 취직했는데 임금을 시간당 최저임금을 받기로 했어요. 아우, 좋아.
최저임금을 받게 됐어요. 그런데 저랑 동일한 나이, 동일한 경력, 근데 다 똑같아. 다 똑같은 분들은 시간당 10만 원을 받네? 이야, 열받겠죠. 이런 상담이 가끔 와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아니, 동일한 경력하고 동일한 뭐, 다 똑같은데, 동일한 나이, 동일한 경력인데, 나는 최저임금 받는데 딴 사람들은 전부 다 10만 원을 받아. 그 회사에서 사는 다. 자, 이 10만 원을 나는 받을 수 있다? 없다? 관심 없다? 관심 있으셔야 돼요. 관심 있으셔야 돼요. 정답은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시간당, 네? 네. 시간당 최저임금으로 딱 설정한 것은 뭐냐면 나의 근로계약에 의한 거예요. 근로계약. 하지만 다른 분들이 다 동일한 나와 동일한 경력과 동일한 뭐 다 동일한 나이 다 같은데 시간당 1,000원, 10만 원 한다. 그러면 이거는 일종의 취업 규칙이 있는 거예요. 취업 규칙. 취업 규칙 들어보셨나요? 취업 규칙 보셨어요? 보신 적은 없고? 좀 이따 나올 거예요. 근데 취업 규칙은 항상 그 회사에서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게시를 해야 돼요. 네. 그것도 안 하면 500만 원의 과태료입니다. 찔러찔러요. 근데 이 취업규칙은 상시 근로자 10인 이상 사업장에서 그 사업장에 종사하는 모든 아니면 다수가 적용시키려고 하는 그런 규범이에요. 있잖아요. 요즘도 가끔 보면 그런 회사가 있어요. 야, 네 말 잘 듣는다. 너 월급 2만 원 올려줄게. 너 지금 입고 다니는 게 뭐야, 그게. 넌 150. 뭐 이런 식으로 하는 회사들 꽤 있어요. 사업주가 아주 그냥 전 군대적인 군주처럼 막, 응? 군림하면서 그런 회사, 그런 사업주의 임의적인 사업 운영을 저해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취업규칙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수죠. 아무래도 다수죠. 이 다수고 근로계약은 아무래도 내 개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근로계약보다는 이 취업규칙이 우선한다. 우선한다. 자, 우리 회사 노동조합 있다. 자, 조합원이신가요? 네, 그러면 노동조합이 있으면 노동조합이 단체 교섭 및 단체 행동으로 인해서 딱 해서 만들어진 게 뭐예요?
네? 단체협약. 예. 여기는 뭐 단체협약 뭐 숨기고 그러는 회사는 없죠. 어떤 노조는 또 단체협약도 안 보여주고 막 그래요. 단체협약. 우위다. 예? 왜? 취업규칙이 다수죠. 단체협약도 당연히 다수야. 하지만 취업규칙은 누가 만들게요?
사용자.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 일방적으로 그냥 지가 작성해. 작성해서 야, 동의하려면 말고 말려면 말고 막 이런 형식으로 해요. 하지만 단체협약은 노와 사가 대등한 힘을 전제로 해서 한번 꽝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단체협약이 더 우위에 있다고 봐요. 단체협약보다 더 위에 있는 게 뭘까요? 법이에요, 법. 법률. 법률 바로 더 위에 있는 거. 헌법. 그렇지. 그래서 요 위에 법이 더 우월한다. 응? 우월하다 하는 게 바로 보시면 나와요. 법, 법률, 단체협약, 취업규칙, 근로계약, 노사관행이요. 우리 회사 사장이 떡을 그렇게 좋아해요. 어? 아주 떡보야, 떡보. 떡보에서 명절 되면 떡 해먹으라고 떡값으로 설날, 추석날 100만 원씩 딱 줬어. 그래서 떡을 다 해먹었어. 그런데 어느 날 이놈이 떡 먹다가 체했대. 그래서 5년 동안 주던 떡값을 이제 안 주겠대. 지 체했다고. 이제 떡이 밉대. 자, 그러면 그동안 5년 동안 받았던 떡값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보니까 취업규칙도 없고, 뭐해?
있어요.
네.
관행.
예? 아, 그래요. 배우면, <laughs> 모르면 눈치라도 있어야 돼. 정확하다. 있어요. 있어요. 노동부와 법원은 뭐라고 하냐면, 노사 관행으로 만들어진 규범도 취업규칙과 단체협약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불리하게, 쉽게 말해서 이 경우에는 삭제했죠. 떡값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명절 상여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의 불이익 변경 절차에 준해서 그걸 변경해야 된다 라는 게 바로 노동부와 판례 입장이에요. 그래서 받을 수 있다. 대신에 그러면 그 관행은 입증 우리가 해야겠죠. 우리가 해야겠죠. 근데 그걸 뭐 저거 뭐 급여 명세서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 요 규범들 중에 효력 순위가 어떻게 되냐? 바로 상위위반 우선이 적용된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헌법이 제일 세고 법률, 단체협약, 취업규칙, 근로계약, 노사간에 이렇게 이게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상여금이 규정이 다르다 그러면 뭐 이렇게 쭉 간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반면에 취업규칙의 시간당 최저임금만 받기로 했어요. 근데 나는 많이 먹어야 되니까 시간당 10만 원을 내가 받기로 하고 들어갔단 말이야, 근로계약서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너는 그 경력직이냐, 내가 넌 특별히 널 좀 대우해주마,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위 위반 우선의 원칙이니까 요 취업규칙상 최저임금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 근로계약상에 나는 10만 원 받기로 했지만,
10만, 10만,
예? 10만 원 받는다? 10만 원?
10만 원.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아유. <laughs> 정답은 받을 수 있다. 왜? 이것 때문에. 유리한 조건 우선의 원칙. 근데 너무 얍삽이 같죠? 예? 이럴 때는 상위규범이 우선이어야 되고 이럴 때는 유리한 조건이 우선해야 된다. 이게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법원과 노동부의 일관된 입장이에요. 왜? 노동 조건은 최저 기준을 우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을 정하는 것이 바로 노사 자율이다. 자율적으로 정했으면 그걸 따라야 한다는 게 바로 유리한 조건 우선 원칙. 인정이 돼요, 다. 자, 그러면 이 다음에 근로계약을 보시죠. 근로계약 다, 여러분은 근로계약서를 다 작성 안 하실지 모르지만 근로계약은 다 묵시적으로 다 작성합니다. 예? 물론 근로계약이 없으면 일을 할 수가 없어. 자, 근로자는 사용자에게 근로제공, 일을 한다는 얘기죠. 예, 일을 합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뭘 줄까요? 당연히 돈을 줘야겠죠. 이거는 일반적으로 제가 이 물통을 사고 파는 과정하고 동일합니다. 그런데 동일하면 다 의미가 없죠.